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비트백서 시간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얘기를 여러분들께 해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어, 오늘은요, 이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전달하는 가치란 무엇인가, 이 얘기를, 얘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인터넷은 정보 전달의 네트워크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가치 전달의 네트워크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여기에서 정보와 가치는 어떤 차이를 가지는 건지 한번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 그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영향력 있는 비트코인 인플루언서 지미송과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도 조만간 업로드가 될 텐데, 이 지미송님은 비트코인을 아주 안전한 안전자산, 저축의 수단으로 보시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많은 비트코인을 좋아하시는 비트코이너들이 같은 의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으로 꼭 뭔가를 해야 된다, 이거로 뭔가 활용을 해야 된다, 이런 시각에 대해서 약간 보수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는 게 저희 비트코이너들의 일반적인 입장입니다. 저는 근데 비트코인을 설명할 때는 여러분들께, 그리고 비트코인에 입문하신 지 얼마는 안 되는 다른 분들께 설명드릴 때는 이 확장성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는 편이긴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트코인을 저축하시는 데 쓰시면 돼요. 뭐 비트코인에다 계속 투자하시면 돼요. 이거는 안전자산이에요. 디지털 골드예요. 그리고 이 비트코인이야말로 뭐 가장 안전한 내 재산을 지키는 수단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잘 와닿지 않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역할은 비트코인을 통해서, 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비트코인의 장점을 알려드리는 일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새로운 시각으로 접근해 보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그게 저는 결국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과의 비교, 그리고 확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요. 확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그래서 흔히들 잘못된 길로 빠지죠. 이제 비트코이너들이 아니라 이 코인러들, 가상자산러들, 가상화폐, 암호화폐 뭘로 불러도 좋은데, 이 암호화폐를 결국 미래의 선진 기술이다, 블록체인이 미래의 선진 기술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많은 분들은 이 확장성에 대해서 얘기할 때 결국 잘못된 길로 빠집니다. 저랑은 다른 길로 갑니다. 저와 다른 길로 간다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저는 비트코인이 확장하는 이 길이 명확하게 인터넷과 닮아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인터넷은 여러 개의 섬으로 나누어지지 않았어요. 그냥 하나의 성으로 만들어져서 그게 계속해서 위에 층이 쌓이는 구조로 발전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인터넷처럼 비트코인도 성장을 한다. 그리고 인터넷은 뭐예요? 다시 한번, 정보 전달의 네트워크입니다. 활자가 처음 만들어져서 이제 사람들이 누구나 다 성경을 읽을 수 있게 되자 종교가 전 세계적으로 비약적으로 퍼져나가고, 지금도 가톨릭과 뭐 기독교가 전 세계에서 뭐 그 성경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읽는 베스트셀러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거는 정보 전달의 네트워크가 활자라는 거를 통해서 현실화됐기 때문입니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이죠. 그리고 인터넷이라는 게 어, 결국에는 하나의 단일 프로토콜로 합쳐져서 전 세계인들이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하나의 망이 되자, 거기를 통해서 마치 이제 뭐 옛날에 중세시대 때 활자가 그랬던 것처럼 이제는 인터넷을 통해서 어, 모든 정보들이 다 국경을 뛰어넘어서 이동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혜택을 너무나도 많이 보고 있죠. 지금 지구 반대편에서 무슨 일이 발생하고 있는지를 핸드폰만 켜면 바로 알 수 있고, 그리고 내가 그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는지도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빠르게 전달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게 이 인류 문명의 비약적인 진일보를 이뤄낸 거는 뭐 두말할 필요가 없는 너무나도 당연한 현실입니다. 근데 이제 가치 전달이라고 하는 거는 그동안 불가능했어요. 즉 인터넷은 정보 전달은 가능했으나 가치라고 하는 것은 전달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인터넷은 모든 게 공개되잖아요. 어떤 정보의 전달을 담당하는 주체가 없이는 그 정보의 진위 여부를 판단하는 건 사실 너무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가짜 뉴스라고 하는 것들이 마음대로 활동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뉴스를 발행하는 곳이나 아니면은 그 뉴스를 올려주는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곳들에서 검열을 하죠. 이거는 팩트체크, 가짜다, 뭐 진짜다, 이런 식으로 팩트체크를 합니다. 물론 이제 최근에는 이런 것들이 빅테크 플랫폼들의 어떤 월권이다, 어, 센서십에 대한 오히려 부작용, 우려로 더 많이 번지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인터넷이라고 하는 공간은 기본적으로 모든 것들이 투명하게 공개되는 곳이기 때문에 진위 여부를 판별하는 건 어렵긴 합니다. 그래서 돈은 움직일 수 없었죠. 어떤 정보야, 뭐 그게 사실 진짜다 가짜다가 나중에 판명돼도 괜찮아요. 어, 상대적으로 괜찮다는 겁니다. 근데 돈이라는 거는 어떤 재화, 화폐, 가치라는 거는 한 번 가면 끝이잖아요. 한 번 가면 끝이기 때문에 가치 전달의 네트워크는 될 수 없었어요, 인터넷이. 근데 이제는 비트코인이 등장하고 나서 가치 전달이 가능해졌습니다. 왜 가능해졌냐? 바로 비트코인이 이제 그 암호라는 거를 써서 어, 다른 사람들은 나와 상대방이 지금 어떤 거래를 하고 있는지 보지 못하게 가려놓고 거래를 하는 게 가능해졌거든요. 제가 이제 앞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공개키, 개인키, 이 두 쌍으로 이루어진, 두 개의 키로 이루어진 키 페어라는 걸 활용해서 내가 돈을 보내는 상대방만 내가 보내는 금액을 알고, 그리고 그 돈을 받는 그분만 내 그 비트코인이 보내, 내 비트코인이 어느 곳에서 나온다는 거, 뭐 여러 가지 정보, 나에 대한 정보들을 알고 이 둘만의 하나의 가려진 환경에서 돈을 주고받는 게 가능해졌어요. 현실 세계에서 만나서 현금을 주고받는 게 가장 안전한 돈 거래 방법 아닙니까? 야, 나와. 지금 내가 너한테 이거 줄 테니까 너는 그때 나한테 얼마 줘 라고 하는 방식이 돈 거래에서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어떤 제삼자의 개입 없이 은행 뭐 아니면은 뭐 글쎄요, 보험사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나랑 너랑 나랑 일 대일이 거래할 때는 만나는 게 제일 좋았어요. 근데 인터넷은 그게 불가능했다고요. 만나면 주변에서 다 보고 있는 거죠. 들여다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는 비트코인 덕분에 온라인상에서, 인터넷상에서 내가 저 사람과 둘이서만 돈 거래를 하는 게 가능해진 거예요. 아무도 모르고 아무도 못 본 상태에서. 물론 이제 그 결과는 인터넷에 공개됩니다. 내가 이분에게 얼마를 보냈다, 아니면 또는 내가 이분한테 얼마를 받았다. 이 기록이 인터넷상에서 이 블록체인의 기록이 되기 때문에 인터넷에 공개가 되죠. 하지만 그건 결과예요. 결과는 뭐 알든 모르든 알바노 괜찮다. 너는 저 사람에게 얼마를 보낼 때 그거를 다른 사람들이 안 봤으면 좋겠어. 이거는 이제 완벽하게 현실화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 비트코인은 결국 돈의 흐름, 돈의 가치 전달, 사람 대 사람 간의 인터넷상에서 가능해지게 한, 가능하게 한 첫 번째 기술입니다. 여기서 물론 이제 추가 질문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도, 그래도 내가 저 사람을 만약에 믿고 돈을 보냈다가 사기라는 걸 알게 되면 못 돌려받는 건 똑같지 않느냐. 근데 그거는 맞습니다. 현실 세계에서도 똑같아요. 당근 거래할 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당근 마켓에서 올라온 좋은 물건을 보고 현장에 갔어요. 현장에 가서 그분이 이제 물건을 보여줬어요. 인터넷에 올라와 있던 거랑 똑같네 하고서는 돈을 줬어요. 그리고 집에 왔어요. <laughs> 그리고 박스에서 물건을 꺼내서 예를 들어 전자제품이라고 해봅시다. 전자제품을 코드에 딱 꽂았는데 전원이 안 들어와요. 그러면은 그거는 누구, 누구 탓이에요? 물론 당연히 일 차적으로는 그 사기친 놈이 나쁜 놈이지만 그거에 속은 것도 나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럴 땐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을 찾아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당근마켓이니까 저 사람을 신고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하지만 그 현장에서는 그걸 알 수가 없다고요. 그 사람이 작정하고 속이려고 맘먹으면 모르는 거는 마찬가지예요. 인터넷이든 현장이든 뭐 작정하고 속이려고 맘먹으면 얼마든지 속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피하는 거는 내 개인의 역량인 거지 그 어떤 프로토콜에 기댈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건 내가 당근마켓에서 연락이 된 사람과 뭐 저기 모처에서 둘이만 약속해서 만나서 둘이서만 이제 다른 사람 시선 없이 거래를 할 수 있게 되었듯이 그게 인터넷을, 인터넷 상에서 가능해진 건 비트코인 덕분이다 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지구 반대편에 있는 그 누구에라도, 누구에게라도 그냥 단순히 정보만이 아니라 내가 얼마를 너에게 주겠어 라고 하는 가치도 전달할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이러면은 이제 인터넷의 어떤 역할이 커지고 인터넷이라고 하는 공간이 더 커지죠. 역할이 더 중요해집니다. 에스엔에스는 그동안 우리가 정보 전달만 열심히 했던 공간이었죠. 인스타그램에 사진 올리고 뭐 그걸 통해 광고를 받기도 하지만 뭐 그걸 아무튼 뭐 정보 전달이었어요. 내가 이렇게 생각해. 나는 이런 일상이 좋아. 뭐 이런 일상 공유.
근데 이제는 직접 그것에 가격을 지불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어떻게? 비트코인을 통해서. 그래서 노스터라고 하는 엔오에스티알이라고 하는 이 비트코인 노드들을 구축으로 만들어진 에스엔에스 네트워크가 있거든요. 여기서는 에스엔에스에 내가 일상 공유도 하고 사진도 올리고 하면 다이렉트로 나한테 비트코인이 돌아옵니다. 이게 바로 value for value, 어, 가치 대 가치 경제라고 하는 거고요. 이게 바로 비트코인이 구현한 가치 네트워크 상에서 새로 구성되고 있는 웹쓰리예요. 웹투가 아니라 웹쓰리예요. 웹투는 네이버, 카카오, 구글, 뭐 메타 이런 기업들이 그 역할을 중간에서 해줬어요. 내가 멋있는 예쁜 사진을 찍어 올리면 그것을 보고 좋아요를 누른 사람들이 많아지면 이제 그 기업들이, 중간에 있는 기업이 광고를 받아서 이 사진을 올린 나 같은 크리에이터에게 보상을 줬죠. 근데 피투피, 인터넷, 진짜 피투피, 원래 인터넷은 피투피였어요. 인터넷에 다시 이념으로 돌아가서 어, 모든 사람끼리 자유롭게 정보 전달을 할 수 있는 공간에서 내가 어떤 컨텐츠를 보고 감사함을 느끼고 또는 뭐 유익함을 느끼고 돈을 지불할 수 있게 된 거는 비트코인에 와서야 가능해진 겁니다. 이제는 value for value가 가능해진 인터넷, 웹쓰리가 되었어요. 비트코인이 그래서 이 가치 전달 네트워크로서 성장할수록 저는 웹쓰리는 앞으로 점점 점점 더 커지고 웹투, 지금 이제 빅테크들로 이루어진 완전히 monopoly, 이 웹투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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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잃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웹쓰리와 웹투의 어떤 세력 대결, 그리고 사람들이 더 어느 쪽으로 많이 채택을 하고 가느냐, 이 싸움이 앞으로 더 심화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 관점에서 비트코인에 투자하면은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전달하는 가치, 인터넷의 가치, 가치 전달 네트워크는 무엇이냐, 이거에 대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